안녕하세요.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을 함께 살펴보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판 서문입니다. 이 교의학의 입장은 간략하게 밝혀질 수 있다. 단지 신자만 아니라 교의학자 역시 성도의 교제에 대한 고백과 연관된다. 교의학자는 오로지 모든 성도와 함께 할 때 지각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 깊이와 높이를 깨달을 수 있으며 고백할 수 있다. 오직 그들과의 교제 안에서 그리고 그 교제를 통하여 기독교 신앙이 선언하는 교리를 이해할 수 있다. 게다가 이 성도의 교제 안에는 강화하는 능력과 탁월한 위로가 담겨 있다. 헤르만 바빙크는 개혁교의학 서문을 시작하면서 교의학자로서 성도의 교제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교의학은 감사하게도 이전 세대들과의 연관성에 호소할 수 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 개신교 교의학자들의 경우와는 달리 이 교의학은 교부 신학과 스콜라 신학에 보다 더 주목했다. 이레나이우스, 아우구스티누스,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신학자들은 로마 교회에만 독점적으로 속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모두 기독교회가 은혜를 입은 교부들과 교사들이다. 더 나아가 종교개혁 이후에 로마교 신학 역시 잊지 말아야 한다. 개신교도들은 종종 로마교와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알지 못한다. 바빙크는 자신의 저서 이 개혁 교의학이 어떤 신학들과 비교하고 있고 또한 대조하고 있는지 보통의 개신교 신학들보다 보다 더 포괄적인 세대들과의 소통 가운데 이 개혁교의학의 서술을 진행하겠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토마스의 후원 아래 로마교 신학의 부흥은 개신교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로마교와의 관계에 대해 의식적이고 더욱 선명한 해설을 하도록 갑절의 필연성을 제공한다. 개혁교의학에서 바빙크는 토마스 아퀴나스의 그러한 글들을 많이 인용합니다. 그러나 이 교의학은 기독 종교와 신학이 16세기 종교개혁, 특히 스위스 종교개혁을 통해 수용한 유형과 가장 긴밀하게 연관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빙크의 입장은 16세기 종교개혁, 특별히 칼빈의 입장에 서 있는 신학을 서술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일하고 참된 것이기 때문이 아니라 필자의 확신에 따르면 진리를 상대적으로 가장 순수하게 표현했기 때문이다. 그 어떤 신앙 고백서에서도 기독교의 종교적, 윤리적, 신학적 성격이 이처럼 정당하게 취급되지 않았다. 그 어느 곳에서도 개혁교회의 고백처럼 매우 깊고 넓게, 매우 광범위하고 자유롭게, 매우 참되게 보편적으로 이해되지 않았다. 네, 저 역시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을 읽으면서 이처럼 깊고 넓고 광범위하고 자유롭고 매우 참되고 특별히 이 보편적이라는 단어에 엄청 매력을 느꼈습니다. 개혁교회가 주창하는 그 교리적 체계가 얼마나 보편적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깨닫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필자는 오히려 신선함과 원형에 있어서 후세대보다 훨씬 능가하는 옛 세대에 호소함으로써 개혁신학의 역사 가운데 알곡과 겨를 구분하는 것을 교의학자의 권한이라고 여긴다. 단지 오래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옛것을 칭송하는 것은 개혁주의적인 것도 아니고 기독교적인 것도 아니다. 교의학은 중요한 관심사였던 것을 기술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오늘날 고려되어야 할 관심사를 기술하는 것이다. 교의학은 과거에 뿌리를 두지만 미래를 위해 일하기 때문이다. 이 문장 역시 얼마나 멋있는 문장인지 모르겠습니다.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초기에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졌던 연관성이 자주 발견되었다. 이 교의학은 이런 토대 위에서 교의학 훈련에 전념하는 자들을 위한 하나의 안내서가 되기를 기도한다. 또한 만일 이것이 독자들의 인정을 받을 수 없다면 연구의 촉진제가 되기를 바란다. 굉장히 바빙크답게 겸손하게 서술하고 있죠. 이것을 염두에 두고 문제의 이슈들과 입증된 서로 다른 해결책들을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제시했다. 제1권은 서론과 기초 원리들을 논의한다. 제2권은 교리를 취급할 것이다. 간펀에서 1895년 4월에 초판 서문을 썼다는 것이죠. 바빙크는 1권과 2권으로 초판을 출판했을 때 2권의 교리를 다루고요. 그 1권의 기초 원리들을 다루는데요. 이 바빙크 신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정 증보판 서문입니다. 1906년 10월 8일에 암스테르담에서 쓰여진 개정 증보판 서문인데요. 이 제2판은 그 실제적인 필요에 따라 새로 출간된 문헌들을 가능한 한 많이 참고하고 취급함으로써 상당히 확대되었다. 초판이 독자들로부터 받은 호의는 저자에게 놀라운 기쁨이었다. 동일한 호의적 평판이 이 제2판에도 있기를 바란다. 주님의 뜻이라면 물론 부피가 커졌으나 권수는 동일한 나머지 세 권이 가능한 한 빨리 출간되기를 빈다. 네. 1권, 2권 초판 이후에 1, 2, 3, 4권으로 구성된 개정증보판이 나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장입니다. 교의학의 명칭 및 개념에 대해서 먼저 다루는데요. 교의학이란 명칭은 비교적 최근에 사용된 이름이다. 초대에는 여러 가지 다른 이름들이 통용되었습니다. 기초원리, 개요, 신학체계, 아우구스티누스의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하여 라고 하는 기독교 전반의 사상을 요약한 것을 교의학이라고 할 것이냐, 정통신앙에 대한 엄밀한 강해를 교의학이라고 부를 것이냐, 아니면 보편 논제, 멜랑히톤의 신학 관련 보편 논제, 즉 신학 개요라는 요 표현을 따라서 교의학이라는 명칭이 유래가 되었느냐 하는 역사적인 어떠한 용어적 논의들을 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 멜랑히톤의 Loci Communes라고 읽어야 할까요? 이 보편 논제라고 번역된 이 라틴어겠지요. 이 loci라는 소재들이라는 용어는 키케로에서 빌려온 것으로 헬라어의 이 위치들의 라틴어 번역이라고 합니다. 그는 소재들을 논거들이 나오는 장소들, 즉 의심스러운 것을 분명하게 해주는 이유들로 규정하고 단어의 개념, 정의, 구분, 근본 의미, 동의어 등의 출처들로 지적했습니다. 이 논거들의 장소들이 일반적 성격을 가지고 모든 주제에 도움이 될 때 그것은 보편 논제라 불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멜랑히톤에게 있어서 보편 논제라는 명칭은 이 형식적 의미가 점차 부지불식간에 내용적 의미로 전이되어서 독일의 학자에 의하여 전 성경의 주요 조항과 가장 고상한 요점들이라는 독일어로 제목이 그렇게 번역되었다. 아주 잘 번역되었다라고 바빙크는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멜랑히톤의 Loci Communes라는 말이 들어간 저 책이 다루고 있는 내용이 사실은 전 성경의 주요 조항과 가장 고상한 요점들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처럼 멜랑히톤은 이 Loci Communes라는 것을 형식적 의미로 사용했다기보다는 내용적 의미로 부지불식간에 사용했다라고 바빙크는 평가하는 것이죠.
보다 체계적인 신앙의 진리를 다루는데 필요했던 명칭은 결국 유지될 수 없었다. Loci Communes라는 명칭은 유지될 수 없었고요. 츠빙글리는 교의학 책을 참된 종교와 거짓 종교에 대한 주석, 기독교 신앙의 간단 명료한 강해라는 제목으로 출판했고, 칼빈은 기독교 강요라는 이름을 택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어떠한 핵심적인 교리를 교리라고 명할 것이냐, 아니면 강요, 기독교 강요라고 명할 것이냐, 여러 가지 이제 용어에 대한 고민들이 역사적으로 있어 왔다는 것이죠. 후기 루터교 신학자들과 개혁교회 신학자들은 옛 명칭이었던 이제 신학으로 되돌아갔다. 신학이라는 이름은 더 상세하게 규정될 필요가 있었는데, 그 신학 앞에 교리적이라는 관용어가 붙어 교리적 신학, 교리신학이라고 명명을 해오다가 이후로는 이 관형어가, 이 교리적이라는 말 자체가 매우 큰 영향력을 발휘하여 신학이라는 주요 개념을 내쫓고 독자적으로 등장하게 되었다라고 바빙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하면은 교리를 배우는 거다, 이렇게 여길 만큼 교리적이라는 표현이 매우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2절, 교리라는 단어는 고대 저자들에게 있어서 교리는 결정 혹은 명령의 뜻을 지녔으며 철학에서는 그 자체로 증명을 통해 확고하게 된 이 진리들을 의미했다. 교리라는 단어 사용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 첫째로 그것은 여러 가지 명령들, 결정들, 진리들, 주장들, 생활 규범들로 지칭될 수 있다. 하지만 거기에 공통적으로 담겨지는 느낌이 뭡니까? 이제 확고하여 의심을 뛰어넘는 어떤 것을 교리는 항상 지칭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정치적 교리들은 정부의 권위에 근거를 하고, 철학적 교리들은 내적 자명함과 논고에 강조점을 두고, 종교적 혹은 신학적 교리들은 오로지 신적 증거의 권위를 호소하는데, 이방인들은 신탁에서, 기독교인들은 성경에서, 로마교 신자들은 교회로부터 그 권위를 도출한다. 교리, 확고한 어떤 명령과 같은 그것이 정치적으로도 있고요, 철학적으로도 있고요, 종교적으로도 있는데, 이방인들은 신탁에서 그 확고한 것들을 길어내고, 기독교인들은 성경에서 그 교리를 길어내고, 로마교 신자들은 교회의 권위로부터, 교회로부터 그 확고함을, 교리의 확고함을 교회로부터 도출한다는 것이죠. 이 로마교가 교리의 권위를 가르칠 수 있는 까닭은 교회의 무류성을 인정하기 때문인데, 교회는 오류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인데, 하지만 이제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권위에 근거한 진리 외에 그 어떤 것도 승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의 조항들을 수립하고 그 외에는 아무도, 심지어 천사라도 할 수 없다. 따라서 개혁교회 신학자들은 다음의 주장을 반복했다. 모든 신학적 교리들이 해결되는 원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데에 있다라고 주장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것을 원리로 보는 신학적 체계라고 이 원리라는 단어를 어떻게 이해할지 조금 힌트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단어 사용이 가르치는 바 교리라는 개념은요, 사회적 요소를 포함하는데요. 권위가 가지는 고유한 성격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따르는 것은 교리가 특정 모임에서 그러한 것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각 신자와 특히 교의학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의 어떤 진리가 성령의 인도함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교회에서 보편적 승인을 받았는지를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의 어떤 진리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이것이 성령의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독교 교회 역사 속에서 어떤 승인을 받아왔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명제뿐만 아니라 그 명제가 역사적 흐름 가운데 어떻게 보편적으로 승인을 받고 인정을 받아왔는지 역사신학에 대한 어떠한 지식도 교의학자에게 필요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결국 그는 사적 견해를 분별 없이 하나님의 진리로 여기는 오류를 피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교회의 권위는 어떤 교리를 실질적 의미에서 모든 의심을 뛰어넘고 권위를 행사하는 교리로 만드는 것이 결코 아니다. 교회의 교리란 오로지 그것이 하나님의 교리들이라는 조건과 범위 내에서만 존재하는 것이며 존재해야만 한다. 교회가 고백하는 진리는 교회가 인정했기 때문이 아니라 교리가 유일하게 하나님의 권위에 기초하기 때문에 교리다라는 것이죠. 교리의 사실 근본적인 권위는 교회의 승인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 권위를 길어내야 된다. 그 권위를 인정받아야 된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리들이라고 말씀 속에서 길어낸 그것들을 인정하는 데에 있어서만의 권위를 가진다라는, 네, 오히려 제 설명이 부족할 만큼 아주 깔끔한 명문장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3절입니다. 세 번째로 교리라는 단어의 사용은 종교적 혹은 신학적 교리에 항상 두 가지 요소가 연관된다는 점을 가르친다. 사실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를 합쳐놓고서 다시 설명하는 그런 기분인데요. 신적 권위, 교회의 고백, 이 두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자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교리의 참된 핵심을 아주 사소하게 생각하고 교리 가운데 잠복된 진리의 요소를 산상수훈의 종교, 예수에 대한 개인적 신앙, 어떤 추상적 통칙에 녹아있는 기독교의 본질, 종교적 감정이나 종교적 경험으로 매우 편협하게 이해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지만 종교의 진리를 확고히 붙드는 자는 반드시 교리가 필요하고 교리에는 항상 불변하고 상존하는 요소가 있음을 인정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 존재하시고 하나님 계시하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인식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이 없이는 종교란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로 교리라는 단어의 사용은 그 단어가 때때로 좁은 의미에서보다는 넓은 의미에서 사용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텐데요. 때로는 그 단어는 전체 기독교를 지칭하기도 하고 성경에 담긴 모든 것을 가리켜 교리라고 단어의 용례가 쓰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 단어는 더 좁은 의미에서 복음과 율법의 가르침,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믿든지 혹은 순종하든지 해야 하는 진술들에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교리들이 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믿어야 하는 진술들만을 의미했다라고 정리를 한번 해줍니다. 따라서 교의학이란 신앙의 조항들에 대한 체계다. 저 체계라는 말도 굉장히 의미심장한 중요한 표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교리란 무엇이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러니까 말씀의 근본을 두고 믿어야 하는 진술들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교의학의 개념을 단지 형식적 의미에서 확정한 것일 뿐 교리에 대한 학문으로서의 교의학의 정의는 우리가 교리의 자료와 내용을 알지 못하는 한 별로 유익을 주지 못한다. 형식적 의미로서의 교리에 대한 개념을 정립하고 나서 그 교리에 담을 내용이 무엇이냐에 우리는 바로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교리들에 대한 학문으로서의 교의학의 정의는 이라고 하는데, 이 교리들을 이제 학문이라는 표현과 나중에 하나님을 연구하는 것이 과연 학문으로 취급될 수 있느냐라는 논점이 있거든요. 이 학문이라는 표현도 나올 때마다 조금 우리의 시선을 좀 잡는 그런 표현으로 볼 수 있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제 형식적 의미에서 이제는 내용적 의미로서의 교리에 대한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한다는 것인데요. 초대에 일반적으로 이해되었던 교의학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에 관한 교리, 그 다음으로는 원리나 목적에 있어서 하나님과 관련된 피조물에 관한 교리라고 이 내용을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교의학의 주 개념으로 삼는 것에 반대하여 교의학의 대상을 다르게 칭하는 것을 선호했다는 것이죠. 왠지 하나님을 분석한다라는 느낌은 우리가 하나님 위에 있는 불경건한 처사처럼 여겨져서 하나님을 교의학의 연구 학문의 대상으로 볼 수는 없지 않겠냐. 이러면서 내놓은 것이 무엇이냐면 신학에 대한 이제 주관적이고 실천적 개념을 제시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칸트의 철학의 영향이 크게 미쳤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칸트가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초자연적인 것은 자연적인 사람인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데 이는 우리의 지식이 선천적인 형식에 매여 결국 경험의 범주에 제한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믿음과 지식은 원리적으로 분리되어 각자의 고유 영역에서 활동한다. 감각적 세계에서 과학은 가능하고 초감각적 세계에 관해서는 우리는 신앙으로 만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슐라이어마허는 다른 숙고들을 통해 유사한 결과에 이르렀는데, 왜냐하면 그는 종교란 지식이나 행동이 아니라 특정한 감정이라고 정의함으로써 칸트에 반대했다. 그러나 그의 추종자들은 비록 교의학의 주관적 출발점을 집요하게 붙들었을지라도 결국 종교의 주관에서 다시 객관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지식을 학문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우리는 믿음으로써 신앙으로서 만족해야 되는 것 아니냐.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신앙에 대한 감정으로서 우리가 그 감정을 분석하는 것이 신학이지 어찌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딱 명제와 진리를 분석하겠느냐라는 식의 접근이라는 것이죠. 이게 주관적 접근인 것이죠. 주관적 원리로 신학의 출발점을 삼겠다는 것은 틀렸다라고 이제 바빙크는 이제 논증하기 시작합니다. 5절 토마스 아퀴나스는 바빙크가 이제 자신의 편으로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를 불러들이는데요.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미 자기 시대의 신학을 다르게 정의했던 학자들에 대해 그들이 그렇게 했던 까닭은 그 학문에서 취급되어야 할 것들을 주목한 나머지 신학에 의해 고려되어야 할 그 근거를 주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논평했다. 문제는 내용보다 그것들이 어떤 관점에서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신학에서 다루어져야 하는가 하는 것이다. 말하자면 원리와 목적에 따라서 어떤 내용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를 생각하는 게 먼저다라는 것이죠. 지금 논증의 흐름이 어떻게 됩니까? 교리라는 용어의 형식적 의미를 정리하고 교리라는 의미의 그 내용적으로 무엇을 다룰 것이냐에 대해서 다루다가 이것을 너무 주관적으로 접근해야 될 것이 아니라 어떤 객관적인 것을 바탕으로 신학을 접근해야 된다라는 그 신학의 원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지금 다루기 시작하는 것이죠. 학문은 진리를 목적으로 하기에 만일 교의학이 참으로 학문이 되고자 한다면 무엇에 대한 서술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진리로 고려되어야 하는지를 지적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용적으로 집중하는 것 넘어서 이 무엇을 이 내용에 담을 것이냐 하는 그 걸음망, 그 소위 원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무엇을 내용으로 담을 것이냐를 선별하는 그 원리에 대해서 우리 먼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종교에서 감정과 기분이 모든 것이 아니며 모든 종교는 필연적으로 개념들을 포함하기에 그와 같은 개념들은 진리의 표준에 의해 시험을 받아야 한다고 인식하게 되었다. 신학은 독특한 학문으로서 하나님이 종교에서 더 구체적으로 기독교에서 명백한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신다는 것을 전제한다. 다시 말하면 신학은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계시 그리고 인지 가능성을 전제함으로 의미심장한 교의로부터 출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지 않거나 심지어 존재하지도 않는다면 교의학과 신학뿐만 아니라 종교 자체가 무너지겠죠. 왜냐하면 종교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교의학은 신지식의 학문적 체계이며 오로지 그렇게만 존재할 수 있다. 너무 주관적으로 접근하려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하나님이 계시하셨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알기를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어떠한 명제가 있다는 것이죠. 어떤 지식 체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학은 그 학문적 체계, 지식 체계로부터 그 말씀으로부터 길어내야 되는 것이지 주관적 감정을 분석하면서 기독교의 근본 원리나 어떤 체계를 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인 관점에서 교의학이란 하나님이 스스로 관하여 그리고 자신과 관계를 맺는 모든 피조물에 관하여 자신의 말씀 가운데 교회에 계시한 지식에 관한 것이다 라고 교의학이란 무엇이냐, 자신의 말씀 가운데 교회에 계시한 지식에 대한 것이다 라는 원리적 측면에서의 정의를 한 번 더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을 살펴봅니다. 네덜란드 개혁교회 신학자로서 캄펀대학교와 자유대학교에서 교의학을 가르쳤었던 1854년에서 1921년까지 살았던 개혁교회 신학자입니다.
교의학이라는 용어의 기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았죠. 형식적 의미가 어떠한 것이었으며 내용적 의미가 어떠한 것인지 정리하다가 결국에 이 내용에 무엇을 담을 것이냐라는 이제 원리적 측면을 주목해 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시를 바탕으로 한 학문이 교의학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한 반론이 다음 시간에 제기될 것입니다. 우리 개혁교의학 결코 쉬운 책 아니지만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함께 읽는 이 영상 2024년도에 마지막까지 1, 2, 3, 4권을 함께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